밥을 밥을 잘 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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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닝 루틴이야.
I brush my teeth. That's right. I spit it out.
오! 바베리 때문에 깨셨겠어요. <laughs>
알겠어.
굿모닝입니다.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애를 써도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아, 너를 너무 잊고 싶었어.
어제 몇 시에 주무셨어요?
어제 다섯 시. 나름 합리적으로 왔는데?
지금 네 시간 주무신 거예요? 형도 진짜 잠이 많이 없으신 편이시긴 하신 것 같아요.
너만 안 왔으면 더 잤잖아. 아, 조명이 생겼네?
그렇게까지. 어, 오늘은 좀 권상우, <laughs> 권상우 닮으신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런 말 하지 마. 너 때문에 욕먹을 것 같아.
<laughs>
아, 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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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에 잘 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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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얘 원래 안 짖는 애거든, 절대. 카메라 때문에 그러네, 지금.
아,
카메라 무서워, 바벨? 일로. 카메라 무서워. 귀엽지 않냐? 바벨아, 익숙해져봐. 너 익숙해져봐. 깜짝 놀랐잖아, 지금. 괜찮아, 바벨아.
너무 이쁘다.
좀 진정됐지? 저 아무것도 아니야. 바벨아, 물어!
형 근데 서서 싸시네요?
무슨 말이야?
<laughs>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서서 싸시네요? 너 앉아서 싸?
저는 앉아서 싸는데?
너 암컷이야?
<laughs> 아니 튀는 게 조금 그럴 수 있잖아요.
너 암컷이야?
변기에 이 오염물들이. 어, 네네.
어... 진정한 수컷은 서서 싸야지. 무슨 수컷이 앉아서 싸? 너 중성화했어?
<laughs> 아니 안 했어.
아니, 너 중성화했네.
아니 안 했는데.
아, 이 새끼 중성화했네.
아니 안 했는데.
아씨, 얘들한테 다 얘기해야지. 이 새끼 중성화했네.
<laughs> 저희 회사에서는 다 앉았어요.
너희 회사를 다니면 지켜야 될 룰 같은 거야?
아무래도 여자도 있으니까.
와, 이거 회사가 잘못됐네. 회사가 화학적 거세당했네. 회사가 화학적 거세당하는 회사네. 진짜 잘못된 회사네. 나는 그런 회사 절대 입사하지 않을 거야. 앉아서 소변을 본다? 말도 안 되지.
남자는 서서다.
어, 서서 보고 튀었거나 뭐 하면 잘 닦고 하면 되지. 최근에 들은 말 중에 가장 충격적이다. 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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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시네요?
아, 내가 성별을 잘못 알고 있었네. female이었네. 내 모닝 루틴이야.
I brush my teeth. That's right. I spit it out. I go, mm, mm. And then I lean forward. And I pause. I tell myself, mm. Pretty bitch. I brush my teeth. I spit it out. I go.
근데 확실히 너 감기 걸렸어?
네. 아, 아니요. 요즘에 코를 많이 훌쩍이더라고요.
감기가 아니야?
네, 감기는 아니에요. 저 감기 진짜 안 걸려요. 남자라서.
아, 너 바보라서?
<laughs> 아니요, 남자라서.
원래 바보는 감기 안 걸리잖아.
아니, 남자는 감기를 안 걸려요.
너 괴짜가족 알아? 괴짜가족의 감기편 알아?
아니요.
괴짜가족의 감기편이 진짜 내가 세상에서 본 어떤 그 어떤 만화 중에 제일 재밌는 편이거든? 넌 지금 괴짜가족의 감기편에 거의 지금 고테츠야. 방금 한 멘트 한번 다시 해봐. 감기에 대해서.
감기는 안 걸리죠. 남자니까.
자, 봐봐. 괴짜가족이 제일 바보 같은 캐릭터가 이제 진이라는 캐릭터야. 진짜 누가 봐도 그냥 바보야. 좀 완전 모자라네. 근데 이제 어느 날 고테츠가 다니는 학교에 감기가 유행하기 시작해. 원래 바보들은 감기 안 걸려 이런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날 학교 왔어. 한 열 명 나왔어. 그때부터 고테츠가 <laughs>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불안하기 시작해. 그 다음날이 됐어. 진이랑 고테츠랑 둘이 학교에 온 거야. 그날은 아무 말도 안 하나 그래. 땀 삐질삐질 흘려. 그 다음날이 됐어. 전교에 고테츠만 학교 왔어. <laughs> 음, 바보는 감기 안 걸린다고.
그래서 저는 남자라서. 아니. 사월 이십육일이네요. 음.
음.
저희 이게다일 채널 구독자가 이번 주에 오백 명이 늘었어요.
이번 주에 오백 명? <laughs> 잘못 들은 거 아니지?
<laughs> 지금 이제 일 점 육육만 명?
음, 일 점 육육만 명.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수치? 일 점 육육.
일 점 육육? 일 점 육육이 점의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 백육십육은 아니지. 그건 아니라고 쳐. 근데 십육 점 육도 아닌 게 지금 <laughs> 일 점 육육이요? 영 점 일육육이 아니라 다행이다. 난 생각보다 인생 사는 게 이렇게 어려워. 내 유튜브 재미없냐?
아니요, 저는 재밌어요. 엄청 재밌고.
넌 재밌다 말해야지.
아, 그죠?
내 유튜브 재미없어요? 난 내 유튜브 재밌는데? 난 진짜 재밌거든? 나만 재밌어? 내 유튜브 재미없어? 진짜 궁금해서 묻는 거야. 여러분들이랑 저랑 개그 코드가 안 맞나 봐요. 난 재밌는데? 나였으면 맨날 볼 것 같은데 이거 맨날 기다리고? 재미가 없어? 트래픽이 인스타로 몰리는 것 같아.
<laughs> 논란인 아일릿도 지금 백만 가까이 돼가고 있고.
아, 그러니까 내가 이 논란의 중심 속에 뛰어들어서 너 때문에. 아, 난 논란에 섞이는 거 안 좋아한단 말이야.
아, 그리고 말왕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말왕 형님 헬스장에서 맨날 뵈.
아, 진짜요?
<laughs> 응.
어, 거기 다니세요?
아, 일단 나 원래 말왕 형님 엄청 좋아했어. 그러니까 내가 말왕 형님을 <laughs> 따라한 건 아니야. 왜냐면 말왕 형님 유튜브를 맨날 봤단 말이야. 난 말왕 형님이 운동하는 건 안 봤어. <laughs> 운동하는 건 별로 관심이 없고 말왕 브이로그를 맨날 봤단 말이야. 나는 그걸 진짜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웃겼거든. 너무 재밌었고. 왜냐면 나랑 개그 코드가 잘 맞았어. 내가 좋아하는 류의 개그 코드였어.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 어떤 전반적인 흐름이. 그 내가 그걸 웃었다라는 거는 내가 밖에서 살면서 웃기는 방식도 약간 그런 쪽이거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관성이 있는 거지. 그래서 그걸 보고 웃은 거야.
말왕 형님의 좀 기억나는 거 있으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하시는 거 보고 내가 옛날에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laughs> 그리고 우리 미라클 모닝답게 일 분 뉴스를 이제 읽어볼까 해요.
음, 이게다일 미라클 모닝 일 분 뉴스. 하이브 내부. 근데 나 뉴진스 진짜 좋아하거든. 데뷔 때부터 진짜 내가 뉴진스 진짜 사랑하긴 했어.
유독 좋아하신 이유가 있어요?
일단 데뷔곡부터 그러니까 나나나나나 텐션, 그러니까 나나나 텐션, 여기서 일단 반했어. 완전 반해버려가지고 데뷔 이래로 여자 아이돌을 진짜 좋아해본 게 그때가 처음이었거든. 근데 애들이 너무 어리잖아. 그러니까 이제 더 너무 너무너무 이쁜 거야. 그냥 진짜 여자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와, 내가 바베리를 좋아하는 마음, 내 딸내미 같은 마음. 진짜 딸을 낳는다면 무조건 난 얘를 낳고 싶어. 얘가 내 딸이었으면 좋겠어 하는 멤버도 있어. 보면은 내가 유독 좋아하는 멤버가 있거든. 공개하진 않을게. 잘 됐으면 좋겠고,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건강했으면 좋겠고, 회사에서 힘든 거 안 시켰으면 좋겠고. 아, 만약 이 친구가 열애설이 뜨잖아? 너 걔 만나려면 일로 와서 나부터 맞짱 떠서 이겨. 그게 네가 만나는 첫 번째 관문이야. 진짜 내 눈에 띄지 마라. 죽는다 진짜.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내가 너무너무 마음을 아꼈다.
근데 회사에서 힘든 거 시키지 않았으면, 연예계 일은 잘 모르잖아요, 일반인들은.
음.
회사에서 힘든 거라는 건 뭐예요?
회사에서 힘든 거 무리한 스케줄, 강행. 그리고 무슨 스케줄을 하더라도 뭘 하더라도 이 친구들한테 먼저 항상 물어봐 줬으면 좋겠다. 하고 싶니? 안 하고 싶니? 그 정도로 먼저 물어봐 주고, 가끔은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일이겠지만 그래도 한 번씩 이 친구들의 의사를 물어봐 주는 거지. 하고 나서는 어땠니? 불편한 게 있었니? 불편한 게 있으면 편하게 얘기했으면 좋겠다. 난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는 너가 힘든 걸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가 하면서 너무 힘들고 하기 싫으면 얘기를 해. 난 그렇게 하게 해줄게. 이런 사람이 회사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지.
라이머 형님. <laughs> 형은 그러면은 강행군 진짜 음. 연예계 생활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스케줄 썰 있을까요? 뭔가 <laughs> 뭐 예를 들어 뭐 지방 행사를 막 엄청 뭐 왔다 갔다 막
나 하기 싫으면 안 했는데? <laughs> 아, 근데 내가 이미 그걸 할 때쯤에는 뉴진스 친구들에 비해 너무 많이 컸을 때고 현실의 노예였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했지. 돈 벌자. 이건 다 돈이다. 이건 하늘이 주신 기회다. 이건 기회야.
어느 정도로 막 일을.
아니 막 나는 그리고 내 가수의 특징상 아이돌 가수들은 막 한참 행사 시즌에는 세 개까지고 돌고 그래. 가까운 지역이면. 근데 나는 가까워도 그렇게 세 개까지는 못해. 목이라는 게 한정적이잖아. 그리고 나는 많이 해도 하루에 두 개. 한참 많이 했을 때는 한 달 내내 한 적이 있지. 막 쭉쭉쭉쭉 계속 행사 다니고 그랬던 적이 있지. 근데 그때 막 힘들지 않았어. 왜냐면 진짜 돈 벌었으니까. 이제는 뭐 없죠.
이제는 행사장을 가는 게 아니라 나경영이 집에 찾아오지.
<laughs> 아, 그게 좀 삶의 질이 떨어졌다라고 좀 표현해야 돼요.
이제는 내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 훨씬 이거는, 어, 이거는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싶어. 그때 당시에, 그때 솔직히 내가 돈을 많이 벌긴 벌었어.
네.
그걸 거짓말하고 싶진 않아. 근데 그 돈을 다 날린 것도 사실이야. 진짜 다 날렸어요. 헛짓거리 하느라 다 날렸습니다. 그렇게 바쁘게 돈을 진짜 진짜 많이 벌 때보다, 그때보다 훨씬 못 버는 지금이, 그리고 너가 이렇게 아침마다 찾아오는 요즘이 훨씬 행복하다라는 거지. 왜냐면 그때는 그게 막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인생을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꾸려가고 있지 않았어. 그저 그냥 회사에서 잡아오는 대로, 회사에서 시키는 대로, 돈 따라서. 그리고 일 끝나면 돈 쓰기 바쁘고, 진짜 돈을 막 한번 벌어보니 사람이 자꾸 막 점점 안 좋은 길로 빠지더라고. 그래서 나는 사실 너랑 이렇게 너희랑 유튜브를 하는 게 되게 행복한 게, 아까 뭐 일 점 육만 명, 일 점 육육만 명이라고 했지만 솔직히 진짜 괜찮아. 구독자가 진짜 천 명이어도 괜찮고 육백 명이어도 괜찮아. 그냥 재밌거든 나는. 문제는 이제 너희가 돈이 돼야 되는데 <laughs> 너희가 돈이 돼야 되는데 그 돈이 빨리 못 되어주지 못한 그 미안함이 있는 거지. 근데 그걸 떠나서 나의 개인적인 마음으로만 보면 너무 재밌고 그때보다 훨씬 삶이 풍요로워. 드라마 좋아해?
눈물의 여왕 요즘에.
진짜 나 너무 알 들으면 눈물이 난다 내가 진짜.
<laughs>
그러면 내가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너한테 하나만 추천할게. 일단 첫 번째, 생각보다 애플티비가 진짜 괜찮은 작품이 많아. 그리고 애플티비에서 선정하고 이렇게 사올 거 아니야, 작품들을. 그리고 애플티비에서 제작하는 것들 자체가 대체적으로 그게 달라. 전부 다 소재가 신선해. 그러니까 약간 진짜 아이폰 같아. 아이폰도 어쨌든 시작이 되게 신선하고 항상 fresh잖아. 애플티비에 있는 드라마들도 뿌리가 다 그래. 좀 신선한 게 많아. 그리고 애플티비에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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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는 거는 세브란스 단절이라는 작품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 세브란스는 모든 걸 좋아해. 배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배우는 이 작품이 다 끝나고 배우들이 다 좋아졌고, 소재, 스토리, 연기, 음악, intro, outro, 양다일. 아무튼 세브란스 진짜 훌륭한 작품인 게 어떤 내용이냐면, 새로운 기술이 하나 탄생을 해. 그게 무슨 기술이냐면, 우리가 일하느라 힘들잖아. 일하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많이 받잖아. 일하고 집에 돌아오면 맨날 자기 바쁘고 내 삶을 즐기기가 어렵잖아, 솔직히 직장인 분들이. 그래서 그런 매일매일 반복되는, 그리고 본인의 시간을 여가 시간을 확실하게 쓸 수 없고 즐길 수 없는 일반인들을 위해서 기술이 하나 발명이 돼. 그게 뭐냐면 뇌 수술을 받아가지고 인격이 둘로 나뉘는 거야. 하, 처음에 이렇게 무기력하게 회사를 와. 엘리베이터를 타는 순간 삥 하면서 새로운 인격이 태어나서 이 인격은 회사 안에서만 살아가. 회사에 출근하면 이 인격이 나와서 그 회사 안에서만 평생을 사는 거야. 회사에서 끝나서 그 회사에서 나오는 그 엘리베이터를 타는 순간, 아, 오늘 고생했어요, 저 갈게요, 퇴근할게요, 삥 하는 순간 엘리베이터 내려오면서 삥 음... 원래 본인으로 돌아와. 근데 이 본인은 회사에서의 기억이 없어. 그리고 회사에서의 그 인격은 밖에서의 기억이 없어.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몰라. 서로가 서로의 어떤 고통을 겪는지도 몰라. 그래서 처음에 그 새로운 인격이 태어났을 때 그 회사에 갇혀 있는 본인이 얼마나 답답하겠어. 그래서 그 회사를 탈출하려고 처음에 모두가 다 그 회사에 입사하면 탈출하려고 뛰쳐나가. 근데 뛰쳐나가면 딱 그 문을 뛰쳐나가는 순간 원래 인격으로 바뀌어서 그 원래 인격이 상황을 보고 다시 들어가. 그러면 안에 있는 애는 어떻겠어? 아씨, 나 이게 뭐 하는 거야? 당신은 뭐야? 나 여기서 일할 수 없어. 이게 뭐 하자는 거야? 하고 뛰쳐나갔다가 일로 나, 난 나갔는데 다시 일로 돌아온 거야. 밖에서 나를 계속 집어넣으니까. 밖에 있는 애는 얘가 안에서 얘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어떤 스트레스를 안고 무슨 감정인지를 모르잖아. 그래서 안에 있는 얘가 밖에 있는 얘로 인해서 계속 안에서만 살게 되는 거야.
진짜 신선하다.
엄청 신선하지. 그럼 얘는 평생을 갈게요 하고 퇴근 딱 하잖아. 눈을 뜨고 있는 거야. 문이 닫혀. 그리고 문이 열리면 다시 출근이야. 삥! 아, 오늘 경용아 고생했어. 내일 봐 하면 내 인생이 있어야 되잖아. 내일 봐 하고 닫히고 열면 다시 어, 경용아 안녕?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경용이랑 또 이렇게 막 촬영을 해. 어, 경용아 그랬어? 알았어. 그럼 밥 먹었어? 우리 밥 먹을까? 그래서 밥 먹고 시간이 끝났어. 그럼 아, 경용아 오늘도 잘했다. 그럼 우리 내일 보자. 삥! 삥! 어, 경용아 이게 무한 반복인 거야. 얼마나 괴롭겠냐고. <laughs> 상상만 했는데. 나 경용을 눈 뜨면 맨날 봐야 돼. 아무튼 그런 내용이야. 근데 밖에서 이 사람은 얘가 일을 대신 해주니까 그 월급을 그냥 받아가면서 사는 거야. 일한 기억도 없고. 안 좋은 사연이 있는 주인공이야. 그래서 그 안 좋은 사연을 좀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수술을 받은 건데 막상 받으니까 회복은커녕 계속 우울하게만 사는 거야. 리프레시가 될 공간이 없잖아. 오히려 직장에 출근해야 그 직장 동료들도 만나고 이런 새로운 사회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회가 없으니까 얘는 끝나고 그냥 집에 들어오고 저녁 시간밖에 없을 거 아니야. 그럼 맨날 와인 술 한잔하고 그냥 술 먹다 그냥 뻗고 이래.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서 또 출근하면 수술을 받은 새로운 인격은 엄청 해피해. 근데 퇴근을 하면 내내 그냥 이래.
오히려 반대네.
어. 자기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수술을 받았는데 얘는 여전히 불행하고 얘는 불행하지만 행복한 척 살아가. 그런 내용이다. 아무튼 엄청 신선하고 아 진짜 너무 최고야. 음악들도 최고고 이 회사 안에 모두 다 수술을 받은 사람들일 거 아니야. 그 수술을 받은 사람들은 세상에 경험한 게 이 회사에서밖에 없고 세상에서 만난 사람들이 이 사람들밖에 없고 세상에서 먹은 음식이 회사에서 주는 음식밖에 없어. 그래서 회사의 이제 고위 직원들이 얘네들이 한 번쯤 미쳐 날뛸 거 아니야. 사람들이 다른 걸 경험하고 싶으니까 미쳐 날뛸 때마다 얘네를 달래려고 하나씩 선물을 주는 게 이런 거야. 자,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요. 뮤직 타임 하고 음악을 틀어줘. 그럼 얘네는 음악을 처음 들으니까 그 음악을 들으면서 막 이렇게 마음이 달래지는 거야. 그리고 성과를 좋은 걸 달성하면, 오늘은 너무 성과를 잘 달성했으니까 여러분에게 선물을 드릴 거예요. 오늘은 과자 파티를 할 거예요 하면서 과자 파티를 막 열어줘. 그러면 얘네는 신나면서 그 과자를 먹으면서 너무 맛있다고 막 이렇게 행복해. 그런 드라마입니다. 그걸 막 즐기고 있는 얘들의 표정을 보면, 그리고 밖에 나가서 본인이 회사에서 어떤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지 모르는 이 주인공의 표정을 보면은 참 느끼는 게 많아. 세브란스 추천합니다. 내 인생 거의 최고의 드라마야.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드라마는 세브란스예요. 나한테. 이천이십삼 년에 본 최고의 드라마.
어, 지금 유튜브 문이 닫힌 것 같은데 <laughs> 현실로 돌아오신 것 같은데. 음.